알리는 알리딘. 테슬라의 모든 제품을 찾고 또 찾는 테슬라 용품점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실전 진행시켜.
테슬라 모조 단조 hubcap, 스타일리시한 휠 보호 커버. 테슬라 차량을 위한 이 모조 단조 hubcap 세트는 차량의 휠을 보호하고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아마도 테슬라의 dress-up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게 이 휠 커버라고 생각되는데요. 십팔 인치와 십구 인치 휠용으로 디자인된 이 보호 커버는 건 그레이 색상으로 제공되며 차량의 외관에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차량의 휠을 일상적인 마모와 스크래치로부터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가격이 집을 나가버렸지만 다들 비슷한 휠 커버가 용납되지 않는 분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이 hubcap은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의 휠을 개성있게 꾸미고 싶은 차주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의 외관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가지 유니크한 휠 커버를 소개해드릴 예정이지만 이 제품은 제가 손가락에 꼽는 예쁜 녀석이랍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Y를 위한 혁신적인 티피 mud flap, 스타일과 보호의 완벽한 조화. 테슬라 모델 쓰리 또는 모델 Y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도로 위의 돌방에 맞설 준비가 되셨나요? 이 티피 mud flap 키트는 단순한 차량 액세서리를 넘어 차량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는 만능 액세서리입니다. 이제 테슬라의 세련된 외관을 먼지와 진흙으로부터 지키면서도 스타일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이 mud flap 키트는 고성능 티피 열가소성 엘라스토머 소재로 제작되어 최적의 유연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각 플랩은 차량의 곡선에 맞춰 정밀하게 설계되었으며 설치는 몇 분이면 충분해 어떤 디아이와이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키트는 차량의 하부를 진흙과 돌멩이로부터 보호하며 동시에 테슬라의 고급스러운 외관을 유지시켜줍니다. 이 제품은 이미 수백 개가 판매되었으며 테슬라 커뮤니티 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사용자들은 이 mud flap의 우수한 품질과 차량 보호 기능, 그리고 설치 용이성에 대해 크게 만족하고 있는데요. 테슬라 모델 쓰리 또는 모델 Y의 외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고 싶다면 이 티피 mud flap 키트는 당신의 차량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테슬라 모델 Y 트렁크 보호 패드, 트렁크 오염 원천 방지. 테슬라 모델 Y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가족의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차량을 보호하고 싶으신가요? Luggage 트렁크 보호 패드는 테슬라 모델 Y용으로 디자인된 차량 인테리어 액세서리로 트렁크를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하는 동시에 차량의 세련된 인테리어를 유지시켜줍니다. 마치 배트카의 트렁크 같은데요. 이 제품은 차량의 트렁크 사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 찍힘, 오염으로부터 backrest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테슬라 모델 Y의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차량에 부착할 수 있으며 차량의 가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제품은 이미 다수 판매되었으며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테슬라 모델 Y 소유자들이 이 보호 패드의 품질과 효용성에 만족하며 차량의 내구성을 높이고 인테리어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테슬라 모델 Y의 인테리어를 보호하고 싶다면 luggage 트렁크 보호 패드를 고려해보세요. 테슬라 모델 Y용 강력한 자석 폰 홀더. 테슬라 모델 Y의 운전 경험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이 강력한 자석 폰 홀더는 모델 Y의 송풍구에 완벽하게 부착되어 다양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지지합니다. 독특한 디자인의 공조구 베이스로 차량 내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편리해집니다. 이 폰 홀더는 강력한 자석을 사용하여 스마트폰을 견고하게 고정시키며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이 흔들리거나 떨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차량에 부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을 쉽게 탈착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이미 다수 판매되었으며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테슬라 모델 Y 소유자들이 이 자석 폰 홀더의 품질과 효용성에 만족하며 차량 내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를 위한 이 강력한 자석 폰 홀더로 운전 중 스마트폰 사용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테슬라 모델 Y용 door side storage box. 테슬라 모델 Y의 내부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이 네 개 세트 door side storage box는 차량의 앞뒤 팔걸이 부분에 완벽하게 맞는 액세서리 정리함으로 차량 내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이 storage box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테슬라 모델 Y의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각 박스는 차량의 도어 사이드에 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차량 내부의 질서를 유지하고 작은 물건들로 인한 어수선함을 줄여줍니다. 현재 사용자들로부터 다섯 점 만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받고 있으며 많은 모델 Y 소유자들이 이 storage box의 품질과 효용성에 만족한다는데요. 차량 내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의 door side storage box로 차량 내에서의 편의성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
너 정말 이럴 거냐?